이 두 방정식이 어떤 관계에 있냐면 일 차항 계수는 똑같아요. 일 차항 계수는 똑같은데 이 차항 계수와 상수항이 위치가 바뀌어 있어요. 이 차항의 계수와 상수항이 위치가 바뀌어 있습니다. 일 차항의 계수는 똑같습니다. 그럴 때 한 근이 알파이면, 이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알파이면 아래에 있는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은 알파분의 일이 된다 라는 이야기인데요. 자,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있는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알파이므로 대입하면 성립하겠죠. 이렇게 됩니다. 이 대입하는 일 번 식의 양변을 알파 제곱으로 나눠 볼게요. 알파 제곱으로 나누면 A, 여기는 알파분의 B, C를 알파 제곱으로 나누었으니까 알파 제곱분의 C는 영이 됩니다. 이걸 좀 더 정리하면 A 플러스 이건 B 곱하기 알파분의 일이죠. 이건 C 곱하기 알파분의 일의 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. 이 모양은 어떤 거냐면 여기 있는 이 방정식, 이 방정식에다가 알파분의 일을 대입한 거예요. 대입해보면 C, C 알파 제곱분의 일이 나오죠. 알파 제곱분의 일, 이 부분이잖아요. 그리고 알파분의 일을 곱하면 알파분의 B, 알파분의 B고 여기 알파분의 일을 곱하면 X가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A죠. 여기에다가 이 방정식에다가 알파분의 일을 대입하면 이 모양이 나옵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이 식은, 이 식은 이 이 차 방정식에다가 알파분의 일을 대입한 것과 같죠? 대입해서 성립하면 그게 뭐예요? 근이잖아요. 따라서 알파분의 일은 씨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에이의 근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예를 들어 놨는데요. 여기 지금 이 차항 계수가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일 차항 계수는 똑같고 이 차항 계수와 상수항을 바꿔놓은 이 차 방정식이 밑에 있습니다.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면 이, 사, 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서 x가 이와 사가 나옵니다. x값이 이와 사가 나와요. 이거 인수분해하면 여기 이, 사, 팔이 되죠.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니까 x값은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일이 나옵니다. 한 근이, 이 방정식의 근이 이면 이 방정식의 근은 이분의 일이 되잖아요. 사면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결론이 아까 이야기했지만 일 차항 계수가 똑같고 이 차항 계수와 상수항이 바뀌어 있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은 서로 역수 관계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